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은 이야기는 바로 시련과 성공에 대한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살아가면서 크고 작은 시련을 마주합니다. 때로는 그 시련의 무게가 너무나 버거워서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다는 생각마저 들 때도 있습니다. 삶의 여정은 때때로 거친 파도와 예상치 못한 암초로 가득 찬 망망대해와 같습니다. 우리는 그 바다 위에서 끊임없이 항해하며 때로는 폭풍우를 만나 좌초될 위기에 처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시련은 우리를 좌절시키기 위해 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더 강하고 단단하게 만들기 위해 찾아오는 소중한 손님이라는 것을요. 시련은 우리 내면에 숨겨진 잠재력을 일깨우고 우리가 미처 알지 못했던 강인함을 발견하게 해주는 인생의 값진 스승입니다. 살다 보면 계획대로 되지 않는 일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예상치 못한 어려움이 닥치고 오랜 시간 공들여 노력했던 일들이 한순간에 수포로 돌아가는 순간도 있죠. 우리는 이럴 때 깊은 절망감에 빠지고 스스로를 탓하며 무기력하게 주저앉아 버리곤 합니다. 마치 끝이 보이지 않는 어두운 터널 속에 갇힌 듯한 기분이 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 순간이 우리 내면의 잠재력을 깨우고 더 높은 곳으로 도약할 수 있는 결정적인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모든 위기는 곧 기회라는 고전적인 진리처럼 시련은 우리에게 기존의 틀을 벗어나 새로운 길을 모색하고 창의적인 방법을 찾아내도록 이끄는 강력한 나침반이 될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어려움을 피하는 것이 아니라 어려움 속에서 새로운 지평을 열어가는 적극적인 태도를 의미합니다. 시련 앞에서 절망하기보다는 오히려 그것을 발판 삼아 한 단계 더 성장할 수 있는 전환점으로 삼아야 합니다. 이 고통스러운 과정 속에서 우리는 비로소 진정한 자신을 발견하고 앞으로 나아갈 힘을 얻게 됩니다. 한번 생각해 볼까요? 우리가 오늘날 당연하게 여기는 수많은 혁신과 위대한 업적들, 그리고 개인적인 성취의 뒤에는 반드시 시련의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인류의 삶을 송두리째 바꾼 위대한 발명가들은 셀 수 없이 많은 실패와 좌절을 거듭한 끝에 비로소 빛을 보았습니다. 전구 하나를 발명하기 위해 수천 번의 실패를 경험했던 에디슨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포기하지 않는 끈기의 중요성을 일깨워줍니다. 세계적인 예술가들은 수없이 많은 연습과 고독한 창작의 시간, 그리고 비판 속에서 자신만의 독창적인 예술 세계를 구축했습니다. 그들의 작품 하나하나에는 고뇌와 열정, 그리고 시련을 극복해낸 흔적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목에 건 선수들은 수없이 많은 땀방울과 눈물, 고통스러운 훈련과 자기 희생을 견뎌냈기에 그 영광스러운 순간을 누릴 수 있었습니다. 그들의 몸과 마음은 시련을 통해 단련되었고 극한의 상황 속에서도 최고의 기량을 발휘할 수 있는 강인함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이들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바로 시련 앞에서 결코 좌절하거나 포기하지 않고 오히려 그 시련을 자신을 성장시키는 강력한 발판 삼아 더 높이 뛰어올랐다는 점입니다. 그들은 시련을 피해야 할 대상이 아니라 마땅히 거쳐야 할 성장의 과정으로 인식했습니다. 이러한 깨달음과 태도가 결국 그들을 성공으로 이끌었던 핵심 원동력이었습니다. 우리가 흔히 성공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으면 그들의 빛나는 모습만을 보게 됩니다. 화려한 결과와 대중의 찬사만을 접하게 되죠. 하지만 그 빛나는 모습 뒤에는 우리가 상상하기 어려운 수많은 좌절과 고통, 끝없는 자기 회의와 불면의 밤들, 그리고 그것들을 묵묵히 이겨낸 끈질긴 노력과 인내가 숨겨져 있다는 사실을 단 한순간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들은 시련을 회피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정면으로 마주하고 그 안에서 소중한 배움을 얻고 더욱 단단하게 성장했습니다. 마치 강철이 뜨거운 불길 속에서 단련되어 더욱 견고해지듯이 시련은 우리를 단련시키는 용광로와 같습니다. 뜨거운 불길 속에서 쇠가 더욱 단단하고 날카로워지듯이 시련 속에서 우리의 정신과 의지는 더욱 강해지고 우리의 내면은 더욱 깊어지며 우리의 지혜는 더욱 빛을 발하게 됩니다. 이 과정은 고통스럽지만 그 고통을 통해 우리는 비로소 진정한 가치를 깨닫고 다음 단계로 나아갈 힘을 얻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겪는 시련이 너무나 외롭고 고통스럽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마치 홀로 끝없이 이어지는 어두운 터널을 걷는 것 같은 기분이 들 수도 있죠. 사방이 막혀버린 듯한 답답함과 함께 한 걸음조차 내딛기 힘든 무력감에 사로잡힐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터널의 끝에는 반드시 밝은 빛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동이 트기 전 새벽이 가장 어둡듯이 시련의 깊이가 깊을수록 그 뒤에 찾아올 빛은 더욱 찬란하게 빛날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그 빛을 향해 멈추지 않고 끈기 있게 나아가는 것입니다. 발걸음이 무겁고 지치더라도 희망의 끈을 놓지 않고 한 걸음 한 걸음 꾸준히 내딛다 보면 어느새 터널의 끝에 도달해 있을 겁니다. 그리고 그 끝에서 마주하게 될 새로운 세상은 우리가 시련을 통해 얻은 값진 지혜와 용기로 인해 더욱 아름답고 의미 있게 느껴질 것입니다. 그때 비로소 우리는 시련의 진정한 가치를 깨닫고 그 시련이 우리를 얼마나 성장시켰는지 감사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시련을 겪고 계신가요? 혹시 지금 막다른 길에 다다른 것처럼 느껴지시나요? 어떠한 해답도 찾을 수 없어 절망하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잠시 멈춰서서 자신을 돌아보고 그 시련 속에서 무엇을 배울 수 있을지 진지하게 고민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시련은 우리에게 기존의 관점과는 전혀 다른 새로운 시각을 제시하고 우리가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방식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창의적인 해결책을 찾도록 이끌어줍니다.
때로는 우리가 전혀 예상치 못했던 곳에서 혹은 아주 사소한 일상 속에서 해답을 찾게 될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시련을 단순히 피해야 할 문제로만 인식하는 것이 아니라 성장의 기회이자 배움의 터전으로 바라보는 유연한 시야를 갖는 것입니다. 이러한 시야를 통해 우리는 시련의 본질을 이해하고 그것을 긍정적인 에너지로 전환할 수 있는 힘을 얻게 됩니다. 시련은 우리를 꺾기 위함이 아니라 우리를 더 높은 차원으로 이끌어주는 소중한 안내자라는 것을 잊지 마세요. 우리는 모두 상상할 수 없을 만큼 강한 존재입니다. 우리 안에는 어떤 시련이 닥쳐와도 능히 이겨낼 수 있는 놀라운 힘과 회복 탄력성이 잠재되어 있습니다. 그 힘을 믿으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자신을 믿으세요. 넘어지고 쓰러져도 괜찮습니다. 심지어 몇 번이고 다시 쓰러진다고 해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자리에서 영원히 주저앉지 않고 다시 한번 용기를 내어 일어서는 것입니다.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라는 오랜 격언이 있듯이 모든 실패는 우리가 성공으로 나아가기 위한 소중한 경험과 값진 교훈을 안겨줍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실패는 우리가 더 나은 방법, 더 현명한 길을 찾도록 도와주는 이정표와 같습니다. 오히려 실패를 통해 배우고 그 경험을 발판 삼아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용기를 가지세요. 우리가 겪는 모든 시행착오는 결국 더 큰 성공을 위한 디딤돌이 될 것입니다. 실패를 통해 얻은 교훈은 그 어떤 성공보다 값진 지혜가 되어 우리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시련을 겪을 때 혼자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이 세상 그 누구도 혼자서는 살아갈 수 없습니다. 주변에 진심으로 도움을 청하고 사랑하는 가족과 친구들에게 기대어 보세요. 때로는 잠시 모든 것을 내려놓고 쉬어가는 것도 필요합니다. 재충전의 시간을 가지는 것은 결코 나약함이 아니라 다시 일어설 힘을 얻기 위한 현명한 선택입니다. 우리 모두는 서로에게 의지하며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혼자 모든 짐을 짊어지려 하지 마세요. 따뜻한 위로와 진심 어린 격려는 우리가 시련을 이겨낼 수 있는 큰 힘이 되어줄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이야기가 언젠가 다른 누군가에게는 절망 속에서 희망을 찾고 어려움 속에서 용기를 얻을 수 있는 소중한 등대가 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여러분의 경험이 누군가에게는 살아갈 이유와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시련 극복 스토리가 세상에 긍정적인 파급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지금 어떤 어려움 속에 있더라도 부디 단 한순간도 희망을 잃지 마세요. 시련은 여러분을 더욱 빛나게 할 보석을 만드는 연금술과 같은 과정입니다. 그 고통스러운 과정을 통해 여러분은 더욱 견고하고 아름다운 존재로 거듭날 것입니다.
언젠가 뒤돌아보면 지금의 시련이 여러분을 얼마나 성장시켰고 얼마나 큰 깨달음을 주었는지 비로소 깨닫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용기와 끈기를 믿고 이 시련을 현명하게 극복해 나가세요. 여러분의 눈부신 성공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서 마주하는 모든 시련을 성장의 기회로 삼아 더 큰 성공과 행복을 향해 담대하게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지금 바로 여러분 안에 잠재된 놀라운 힘과 무한한 가능성을 깨워 멋진 미래를 향한 첫걸음을 용기 있게 내디드세요. 여러분은 이 모든 것을 해낼 수 있는 충분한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빛나는 미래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